돌아 나오냐 아깝게.
베이스라인 조심. 됐어, 됐어, 됐어. 수비 됐어. 리바! 좋아! 그렇지! 민준아! 올라줘! 올라줘! 오른쪽! 그렇지! 하나 해보자, 하나만! 가자! 아, 씨. 나이스 세민! 봉철이 주고!
나이스 잘 줬다.
쏴야지. Good shot, good shot! 얘들아, 막자, 막자! 손 들고!
야, 이지원! 박스에! 그렇지.
앞에 던져! 좋아, 좋아, 좋아! 상철이 잘했어! 됐다, 찬스다.
잡았다.
Good! 재민이 나이스!
좋아.
야, 돌아, 돌아!
백해!
뛰어야지, 야.
그렇지, 수비 좋아! 이거 막아야 돼.
찬호 3분 맞아. 찬호야, 봐줘.
올라 맞고! 차로 줘, 차로! 차로 밀어야 돼! 됐다, 됐다, 됐다.
아, 미쳤네.
아, 진짜. 앞에 달려주고.
야, 손 들고, 손 들고, 손 들고 있어.
나이스 비! 나이스!
형, 라인, 형, 라인 조심해, 라인 조심해. 조심해, 라인. 그 교체 심판.
됐다.
영민아, 민준이랑 바꿔.
민준이랑. 민준.
얘들아, 따라갈 수 있어, 따라갈 수 있어. 박스! 박스 해야지! 이거! 나이스!
찬호야, 교체 한 번만 해봐.
Good shot. 아, 잡아줘. 해봐, 해봐, 해봐. 그렇지. 아, 셋, 셋, 셋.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봉 쳐봤어.
됐다, 됐다.
좋았어.
나이스! 좋아.
기분 좋았어. 할만해, 6점 차야.
다 왔다, 얘들아. 다 왔다. 하나만 막자. 손 들어. 그렇지.
3번.
손만 들어, 손만.
정말 돼요.
박스, 박스. 그렇지.
그렇지.
밀자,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차로가 가봐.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가운데 봐줘, 영민이가 가운데 보고. 뜨거운 확실히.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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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오른쪽 넘겨. 다시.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얘들아, 하나만 더 먹자, 하나만.
수비 하나.
됐다, 됐다, 됐다.
잘 막았어.
박스, 박스, 박스. 그렇지.
좋아, 이영민.
아, 네가 밀어, 밀어. 아, 거기서 주면 안 돼. 시간이 없어.
2분 20초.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왔어. 아, 파울을 좀 쓰고 하나도 안 해가지고.
하나만, 하나만, 3점 하나만, 3점 하나만. 찬우 하나만 더.
너무 안 뛰어나.
그렇지. 아이고, 달려줘! 달려줘! 다 같이!
막아, 막아. 됐어, 됐어. 막았어, 막았어. 다치지 마, 다치지 마.
박스!
야, 슈터, 슈터. 동설.
박스! 박스!
괜찮아, 괜찮아. 영민 좋아, 그냥 해, 그냥 해.
무수비!
좀만 더 집중, 좀만 더 집중.
스타야 받았다.
앞에 찬우야. 그렇지, 그렇지. 빠르게 내리자, 빠르게. 압박해, 압박해.
아빠의 풀코트.
얘들아, 압박해야 돼. 압박해.
압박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오케이.
아, 너무 아쉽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다 조금씩. 연사하자 그냥. 와우. 아.
잘했다, 잘했다.
찬우 잘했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하나 던져보자, 하나. 앞으로 굴려, 굴려.
찬우 쏴.
라인업.